와이구야, 이 뭐고? 이렇게 막 이렇게 와, 가득 모였지.
가득 모여있네요.
그래서 기인들이 스스로 와서 돕는 형국이기 때문에 재물은 있잖아요. 샘과 같이 불어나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송연암 1월 천궁대신 해수가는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태어난 월로 보는 개띠분들의 평생 운세 한번 알아볼 거고요.
네네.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태어난 월에 따른 타고난 재물복과 돈복은 좀 어떨지 선생님께서 전체적인 흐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개띠생들은 있잖아요. 이분들도 자수성가하시는 분들이 많아.
어,
그래서 좀 왜 개들 보면, 강아지들 보면 귀엽잖아요. 네, 순응하시면서 사시는 분들이 조금 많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자, 1월생부터 한번 가보시죠.
네, 1월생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1월생들은 있잖아요. 와, 이 봐봐라. 머리에 간을 썼다. 그래서 네네.
오,
올해 천예성이 들었어.
음,
그래서 무엇이든지 있잖아요. 한 곳에서 오래 기회를 닦아라 이렇게 하거든요.
음,
다 기회를 닦으면 손재주가 굉장히 뛰어나서 성공한다.
음,
그리고 이름을 떨치리라 이렇거든요.
음,
그래서 어두운 밤에 촛불을 얻게 되고, 인간문화재 이런 분들 안 있습니까?
음.
그지?
네네.
네, 가야금이나 판소리하고 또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 <clears throat> 국악기 하시고 요렇게 하는 분들, 또 그 다음에 가수분들, 이런 분들도 천예성을 타고나야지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여져요.
아, 좋습니다.
네네. 자, 2월생 가볼게요.
네.
네. 자, 2월생들은 있잖아요. 월에 천수성이 들었어요.
음,
월에 천수성이 들었으면은 내가 동서로 바쁘게 다닌다 이 말이에요. 또 하늘에서 있잖아요. 수를 길게 내려줬다 이 말이에요.
음, 음, 음,
명이 길겠지? 그치? 그런데 젊어서는 조금 편안하게 쾌락을 조금 즐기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편하고 즐거웠겠으나 그 이로 인해서 약간 중년에는 실패수가 있기 때문에 친한 사람을 조심해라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반드시 친한 사람을 조심하지 않으면 그 해를 내가 반드시 입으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분들은 제가 그 보면은 전문직을 기술을 배우고 익혀라. 그러면 실패수가 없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네. 자, 3월생들은 예, 3월생들은 뭐냐면은 월에 천기성이 들었어.
어, 음,
기회에 기회. 기회하기 때문에 있잖아요. 이분들은 40 후에 있잖아요. 반드시 영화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야, 음, 네.
그런데 그런데 남자는 여자를 가까이 하고 또 여자는 남자를 가까이 하잖아요.
네.
내 짝 놔놓고 남의 거 탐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낭패가 있다. 요래에 천기성이 드신 분들은 그런 거 있습니다. 요 옆전에도 두 개가 떨어졌지예, 밖으로.
꼭.
네네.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요 분들은 또 뭐냐면은 말 솜씨가 너무 좋아.
음,
그래서 말로써도 벌어먹고 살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예.
음, 음,
가는 곳마다 재물이 가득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4월생들은 예, 월에 천액성 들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30 전에는 있잖아, 예. 해로움을 한번 맛보리라. 이렇게 했거든요. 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내 수족에도 흠이 있어, 이분들은.
음,
그래서 성품에 고집이 조금 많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액을 잘 우리가 액을 조금 풀고 가야 돼. 액을 풀고 가면은 이분들이 서리를 안 맞아. 알겠지? 자, 잘 자라고 있는 있잖아요. 하초에 서리가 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라나지 못한다 이 말이야.
음.
알겠지? 그래서 이분들은 나중에 40 이후 다 50세 요 정도 돼야지 자수성가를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와이구야, 이 뭐고?
오, 가득 모여있네요.
이렇게 막 이렇게 와, 가득 모였지. 뭔지 압니까?
어떤 걸까요?
월에 천근성이 들었어. 5월생입니다.
네.
네, 5월생은 있잖아요. 월에 천근성이 들었어.
음,
그래서 건의가 가는 곳마다 있잖아요. 다 많고 또 그 다음에 노적을 이렇게 쌓아놨는 기라.
음,
알겠지?
음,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봄바람이 인다. 이렇게 보여요.
음,
그래서 가산이 풍족하다 이 말이라. 가산이 풍족하고 영화가 끝이 없다.
음,
그러나 내 이 많은 재물 때문에 오히려 어떤 때는 친족으로부터 해를 입게 될 수도 있으니 조심하라.
음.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예.
그 타고난 어떤 이 부유함이 좀 있으신 건가요?
그치? 맞지?
어, 음, 모여있는, 네.
네네. 권리가 많고 또 이렇게 아까 재물이 수북하게 그치? 쌓여져 갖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 자, 6월생은 예. 다 가볼게. 예. 어이구야, 이거 봐봐라. 자, 월에 천파성이 들었어.
음,
월에 천파성이 들었으면 뭡니까? 배를 타고 가다가 있잖아요. 배가 깨지면 어떻게 됩니까?
가라앉습니다.
그치? 깨진다 이 말이라. 내가 가시는 내 인생 행로에서 길이 어떤 때는 있잖아요.
음, 음,
험난한 비탈길을 만나든지 아니면은 길이 끊어지든지 요런 파할 수 있는 그런 나쁜 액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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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어떤 때는 조실부모를 하거나 또 형제지간이 없어지거나 요런 일들이 있다 이렇거든요.
음,
그런데 요런 일들이 있지 않으면 내가 초년부터 있잖아요. 청년운부터 뭐든지 조금 시작을 했는데 먼저 패한다 이 말이에요. 먼저 패하고 그러나 중년 이후부터는 있잖아요.
음,
내가 이런 패했던 그런 기운들 있잖아요. 그게 다 공부가 돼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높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50세가 넘어서면 반드시 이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공부가 많이 돼서 경험이 많이 돼서 성공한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네네. 자, 7월생 가볼까요?
네.
네. 자, 7월생은 예, 월에 다 천간성이 들었다 그랬어요. 다 월에 천간성이 들었으니까는 뭐냐? 다 중년에는 예, 이분들이 중년 알지? 예? 중년이 언제입니까?
한 50, 60, 50, 60?
그래. 중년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예, 요렇게 그걸 했어요.
네,
자, 1세에서 30세까지는 초년운이라 그랬어요.
네, 네. 음, 네.
알겠지? 네. 또 30세에서 60세까지는 중년운이라 그랬어.
음,
그리고 60세부터 90세까지는 말년운.
음, 네.
그치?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조금 더 벌어져야 되겠지.
음,
왜냐하면 청년운이라고 하는 게 40세까지는 저는 청년운으로 봐요.
음.
예, 중년운이라고 하는 거는 70세까지 중년운에 속한다. 이렇게 볼까요? 좀 너무 서운하겠는데.
좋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이분들이 있잖아요.
네.
중년에는 이게 조금 액이 좀 많다. 그 중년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40세에서 한 뭐 55세, 네네네, 그까지 좀 액이 좀 많다 이 말이라.
음, 50세. 네.
예. 그래서 이분들 일찍 글을 배워라.
음,
학문을 내가 있잖아요. 글을 배우지 않으면 몸이 굉장히 고달프다.
음,
몸이 고달프고 몸을 놀려서 있잖아요. 벌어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고달픕니까?
음,
그지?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공부하는 게 낫다.
음, 음,
7월생들은 알겠지? 그래서 내가 소년 시절에 있잖아요. 예. 꽃을 피워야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
음,
꽃을 피우지 않으면은 내가 이 폐살이 있잖아요. 예. 내한테 침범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지? 그래서 폐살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재산을 잘 관리를 하면은 재산도 흩어지지 아니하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자, 8월생 가까이에.
네.
네. 자, 8월생은 예. 자, 월에 천문성이 들었어. 월에 천문성이 들었기 때문에 있잖아요. 예. 45에는 반드시 영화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근데 요분들은 글을 많이 쓰시는 분이다. 그지?
음,
아까 제가 보니까는 노래, 슬픈 노래 가사, 기쁜 노래 가사 쓰시는 분들도 월에 천문성이 들었고, 네.
네.
자, 천문성이 들어야지만이 이 글로서 있잖아요. 성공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비록 조상에 있잖아요. 유산은 없어.
음,
그러나 나의 이 자신이 있잖아요. 스스로 성취하는 게 강하기 때문에 모든 일들이 형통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이름을 떨치고 권위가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있잖아, 예. 입는 것과 먹을 복이 풍족하다 한다.
음.
좋지? 예?
음.
예. 자, 9월생 볼까, 예?
네.
예. 9월생은 있잖아, 예. 월에 천복성이 들었어.
음.
피디님, 천복이라고 하면, 복이라고 하면 무조건 좋지, 예?
네. 좋은 거 아닌가요?
어이, 좋지, 예, 좋지, 예. 완전 좋지, 예. 네네.
예.
자, 가는 곳마다 재물이 많이 쌓여 있어요.
어.
예. 자, 남자는 예.
네.
남자는 무슨 복이 있어야 되는 줄 압니까?
여자복?
여자 복, 예.
<laughs> 돈복. <laughs> 예.
<laughs> 자, 남자는 예. 안을 복이 있어야 돼. 맞지?
아, 예.
예? 여자를 안아야 될까, 아이가?
예, 예.
맞지?
예.
여자는 무슨 복이 있어야 되는 줄 압니까?
어떤 걸까요?
받을 복이 있어야 돼.
받을 복. 아, 맞습니다.
맞지? 그래서 안을 복과 받을 복이 있잖아, 예.
네.
가득하면 좋다 아닙니까?
음.
근데 요 9월생들은 안을 복과 받을 복이 많아요.
오.
그래서 기인들이 스스로 와서 돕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재물은 있잖아요.
음.
샘과 같이 불어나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좋습니다.
네네네. 예. 부럽지? 예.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네.
<laughs> 10월생은 있잖아요. 예. 자, 봅시다. 예. 자, 월에 천역성이 들었어요.
음.
예. 천역성이 들었으니까는 이분들은 직업을 무슨 직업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좀 이렇게 활동적인.
그렇지. 자, 비행기 타고 다니는 기장님들, 그지예?
음. 네.
스튜어디스들.
음.
이분들도 월 천역성이 들었겠지예?
음.
이 나라 저 나라 막 각국 나라 다니면서 있잖아요.
음.
다 세상을 두루두루 유람하는 형국 아닙니까? 그지예?
맞습니다.
그래서 크고 귀한 일을 한다 이 말이에요.
음.
네. 그리고 무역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다 이런 분들은 10월생에 해당한다 이렇게 나오고, 예.
음.
그리고 이분들은 집에 있으면 불편해.
음.
천역성이 들었기 때문에 내가 밖에 나가면 있잖아, 예.
음.
마음이 굉장히 한가롭고, 또 그 다음에 우리 그 뭐 있습니까?
음.
힐링된다 그러지.
음.
힐링도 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왜 여행 나가면 좋은 분들 안 있습니까? 그지?
음.
저도 있잖아요. 기도 가잖아요. 여행 가는 것보다 더 좋아해. 네.
어.
저는 산에 가든 뭐 용궁에 가든 바다에 가든, 네, 가서 기도하잖아요.
음. 음.
기도하면 저는 그게 제일 좋습니다. 마음도 편안하고 있잖아요.
음. 음.
촛불 한 자리 있잖아요. 이렇게 탁 기름 써가지고, 예, 촛불 밝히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제일 행복합니다.
음. 그런 게 좀 역마 이런 것들이 좀 작용을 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역마가 없으면은 안 되지.
어. 음.
뭐 차 타고 사방천지 안 돌아다닙니까? 그지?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역마성이 있어야 된다.
음.
요즘은 또 이 세상이 변했잖아요.
음.
그래서 역마가 없으면 금전을 버는 게 조금 힘들다. 이렇게도 보여져요.
음. 좋습니다.
그래서 월에 천역성이 들면 예, 좋아해.
음.
네. 자, 11월생 갑니다. 자, 11월생들은 예, 월에 천고성이 들었다 그랬어.
음.
그래서 이 천고성이 들은 분들은 있잖아요. 예, 특히 뭐를 조심해야 되느냐? 불과 있잖아요. 예, 물을 조심해야 돼.
음.
불과 물은 예, 굉장히 조심해야 돼. 이 불 때문에, 화재수 때문에, 또 그 다음에 수재수 때문에 있잖아요. 예, 나한테 일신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또 그 다음에 친족에 있잖아요. 덕이 없어. 알겠지? 그리고 외롭다 그랬잖아요. 그치? 그렇지만 내가 어떤 때는 몸이 있잖아요.
음.
부평초 압니까?
부평초요?
네, 부평초 이렇게 둥둥 떠갖고 다니는 것처럼, 네, 물 위에, 그치?
어, 네.
네, 그렇게 내가 부평초처럼 있잖아요.
음.
떠돌아 다닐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그런 외로움을 있잖아요. 잘 승화시켜서 내 그거를 잘 발휘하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재물을 많이 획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음.
그래서 요게 말년에는 있잖아요. 반드시 부계질이라 이렇게 합니다.
좋습니다.
자, 12월생 갑니다.
네.
예. 자, 12월생들. 야, 월에 천인성이 들었어요.
음.
이분들 있잖아요. 무술하시는 분들.
음.
그치?
네.
막 활 쏘시는 분들, 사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음. 음.
또 그 다음에 외과 의사들, 이런 분들 다 12월생에 해당합니다.
음.
월에 천인성이 들었기 때문에 날카로운 칼 들고 있잖아요.
음. 음.
전부 다 요리사들도 여기 속하겠지.
음. 음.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전문기술직에서 종사하시면서 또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있잖아요. 손과 발에 있잖아요. 흠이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있잖아요. 간간히 중병을 앓게 되는 분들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음.
그래서 요 분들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항상 날카로운 거, 또 그 다음에 항상 조금 위험한 그거를 가지고 도구를 가지고 돈을 버시기 때문에 돈 많이 벌겠지.
음. 네.
오, 많이 벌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치?
네.
근데 어떨 때 우리는 조금 위험하잖아요.
음.
위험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특히 촛불을 밝혀서 있잖아요.
음.
기도하면 더욱 더 크게 성공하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네.
우리 개띠분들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선생님께서 월생별로 한번 풀이를 해주셨고요.
네네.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타고난 돈복과 재물복이 좋은 월생은 좀 어떤 월생일까요?
네. 자, 2월생 가고, 예.
2월생.
네네.
네.
3월생 가고, 예.
네.
네. 그리고 9월생.
9월생.
네네네. 9월생하고 12월생.
12월생 분들까지 좋습니다.
네네네네.
일단 우선 호명되시는 우리 월생분들 축하드리고 또 본인의 생년월일시에 맞는 또 자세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개띠분들 위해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이 개띠분들은 있잖아요. 예. 사람이 죽어서 제일 많이 환생하는 띠가 개띠입니다. 개입니다. 개. 강아지 알겠지? 예?
네네.
그러는데 이 개띠분들은 있잖아요. 예. 이 조상님들이 있잖아요. 불도를 닦아갖고 돌아가신 분들.
음.
그 다음에 또 벼슬 하시던 대감님들.
의술하시던 분들, 그 다음에 점술하시는 우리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조금 자기 조상님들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이 조상님들을 해원천도를 잘 하시면 예, 대길해집니다.
좋습니다. 정말 오늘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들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